칠 회 대통령배 전국 아마추어 e스포츠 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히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. 선수 대표 백학준.
우선은 저는 작년에도 이 대회를 참가를 했었는데 워낙 이제 그 저같이 아마추어 게이머들 중에서 대회를 많이 참가를 하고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좀 다 아는 그런 유명한 대회라서 입소문을 타고 참가를 하게 됐고요. 저희 부모님 세대가 예를 들면 락음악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안 좋은 인식들이 많았던 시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굉장히 없잖아요. 게임도 저희가 이제 어떤 게임 문화 그리고 e스포츠 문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제가 어 이제 다른 어른 어르신 분들의 나이가 됐을 때는 지금과는 좀 많이 다른 그런 분위기가 될 것 같고.
와, 한 경기 안 죽네요, 경기.
삼삼삼삼삼.
어차피 지금 아니면 못 나가요.
들어갑니다.
네.
그렇죠.
경기도 직접 마쳤지만은 이 정도로 또한 지역의 대표인 부산.